혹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 한 잔 드시나요? 잠도 깨고 건강에 좋다고 생각하셨죠? 그런데 그 물 한 잔이 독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아침 공복물 섭취 잘못하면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. 지금부터 아침물 한 잔의 진짜 주의사항 5가지를 알려드릴게요. 단 1분만 투자하면 당신의 건강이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. 끝까지 보셔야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. 첫 번째 주의사항은 입속 세균 제거하기입니다. 밤새 입속에 세균이 가득 쌓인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? 이 상태에서 물을 마시면 세균이 그대로 몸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. 꼭 양치질이나 가글을 해야 한다고요? 그렇지 않습니다. 시간이 부족하다면 미지근한 물로 입안을 헹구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도움이 됩니다. 간단하죠? 두 번째, 물 온도가 중요합니다. 아침 공복에 차가운 물을 마시면 심장이 놀라서 혈압이 급격히 올라갈 수 있고 뜨거운 물은 위 점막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추천드리는 건 바로 체온과 비슷한 미지근한 물. 몸이 가장 좋아하는 온도입니다. 이 작은 차이가 큰 건강 차이를 만듭니다. 세 번째, 한 번에 벌컥벌컥 마시지 마세요. 물을 너무 빨리 마시면 혈류가 갑자기 확 증가하면서 혈관에 무리가 갈 수 있습니다. 물 한 잔이라도 5분 정도 천천히 나눠서 마시는 것 잊지 마세요. 내 심장도 혈관도 편안해질 겁니다. 네 번째, 물은 빈속에만 마셔야 할까요? 사실 물은 공복에만 마셔야 한다는 건 잘못된 상식입니다. 아침 공복뿐만 아니라 하루 종일 목이 마르지 않게 자주 마셔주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. 단 식사 직후는 피해주세요. 소화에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, 한 번에 너무 많이 마시면 안 됩니다. 아침 공복에 물을 마실 때 한꺼번에 너무 많은 양을 마시는 것도 좋지 않습니다. 한 잔 정도의 적당한 양이면 충분하고 그 이상은 몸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. 적당히 천천히가 핵심입니다. 아침 공복물 한 잔, 건강을 지키는 최고의 습관이 될 수도, 잘못하면 몸에 무리를 줄 수도 있습니다. 오늘부터 이 5가지 꼭 기억하시고 건강하게 하루를 시작해보세요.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